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쿠키런 킹덤. 한 달 차가 들어왔습니다. 거의 이제 한 달 차고요. 랩은 아직도 삼십칠이고요. 스테이지는 구 다시 일에서 막혔지만 랜드마크 보시면 어, 한 달 정도 하시면 이 정도, 이 정도는 다 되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좀 빨리 끝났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왜냐하면 오로라 재료가 엄청 많이 필요한데. 그리고 여기 떼굴떼굴 머신이랑 방울방울 대관람차는 아직도 십 렙을 못 찍었고요. 음, 초코소라빵 비공정을 지었습니다. 어, 비공정 시간 줄여주는 거, 그리고 열차 시간 줄여주는 건 십 레벨을 찍어줬고요. 곰젤리 열기구 이거를 시간을 많이 단축을 해야 돼서 저것까지 랜드마크를 지어놨습니다. 한 달 차면 이 정도는 충분히 하니까. 자, 그리고 무료 뽑기 바로 뽑아줘야겠죠. 매일매일 주는 거. 여기서 영혼석하고 토핑이 나옵니다. 음, 역시나 보란듯이 아주 안 좋은 것만 나오네요. 아주 얼굴이 화끈거립니다. 자, 보물뽑기 다섯 개 있는 거 마저 뽑아주고요. 보물뽑기가 은근히 비싸요. 음, 다섯 번 뽑는데 수정 천 개라니. 저는 엄두도 못 내겠습니다. 이러니까 무공이 아직도 없습니다. 자, 일반 쿠키도 뽑아주고요. 오, 레어 완제가 하나 나와버리고, 일반 쿠키틀로 뽑기를 뽑아주면 이렇게 또 조각을 두 개 주네요. 마일리지는 계속 나오니까 뽑기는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. 어, 못 먹는 거는 어차피 마일리지로 다 사야 하기 때문에. 자, 스페셜 쿠키 뽑기. 어, 페스츄리맛 언젠가 또 이것도 뽑아야 됩니다. 어차피 이 년작이 다 있기 때문에, 어, 이 년작 때문이라도 뽑기는 없는 쿠키는 무조건 뽑아서 가야겠죠. 자, 그리고 이천 개나 있죠. 슈크림 맛 뽑기를 한번 뽑았으면 좋겠는데 정말 안 줍니다. 어, 이렇게 와우, 그래도 뭔가 나왔죠. 음, 올빼미의 뽀득뽀득 모노뿔, 모노클. 모노클을 통해 쿠키를 바라보면 아군의 디버프를 제거하고 체력을 회복한다. 아이고, 의미가 없죠. 저거 쓰시는 분을 못 봤습니다. 음, 그냥 뭐 기분이네요, 기분.
한 번 더 뽑아주면 여기서 뻥! 우와! 뭔가 뜬 줄 알았더니 그래도 뜨긴 떴네요. 음, 에픽 토핑 두 개나 떴네요. 음, 쓸데없는 거지만 두 개나 떴다는 게 어딥니까? 음. 자, 그래도 뽑기를 한번 해보고 가야겠죠? 세 번이나 뽑을 수 있으니까 바로 갑니다. 어, 하지만 꽝인 것 같죠? 음, 천사맛 쿠키. 오, 레어 하나 떴습니다. 역시나 어, 그냥 그렇죠. 이 기회를 틈타서 바로 뽑아준다면 띠용? 우와, 이거 떴다. 뭔가 떴죠? 친구들이 나왔다면? 아, 망했다. 눈이 하트가 아니네요. 그럼 레어입니다. 레어. 뭐 레어도 필요합니다. 이렇게 레어가 두 마리나 떴네요. 안 좋은 건 없습니다. 어차피 조각을 모아서 이 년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일리지는 이렇게 계속 쌓입니다. 마일리지를 모아서 음, 저한테 없는 쿠키는 또 뽑아야겠죠. 와, 이것도 망해버렸네. 오, 칠리맛 쿠키 영혼석 세 개. 오잉? 아니 뭐지? 그래도 에픽이 나왔네요. 와, 저게 나와버리네. 안 쓰는 쿠키가 나왔죠? 안 쓰는 쿠키가. 자, 제가 이십육 일차인데 이제 이십칠 일차 다 왔죠. 거진 한 달 한 겁니다, 이제. 음. 근데도 뭐 이 정도 키웠으면 잘 키웠죠. 어, 알차게 잘 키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벤트 하고 있는 거, 이거 조각. 와, 이거 은근히 뽑기를 많이 못해요. 어, 잘 안 모이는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세 번 뽑을 수 있는 거 바로 뽑을게요. 하지만 이거의 장점이 있습니다. 뭐냐면 이렇게 먹잖아요. 그럼 체크가 됩니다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, 뽑기를 계속하면 무화과맛 쿠키는 무조건 하나는 먹을 수 있다는 거죠. 하지만 계속해야 된다는 거. 이 이벤트가 끝날 때까지 몇 마리나 먹을 수 있을까요? 과연 요렇게 모으는 건 오래 걸렸는데 뽑는 건 금방이네요. 역시나. 가자! 음, 어떻게 하나를 주니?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.
그리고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도르륵 도르륵 하고 빨리빨리 됩니다. 저는 지금 아직도 이십칠 층이네요. 그리고 여기 상자 열기는 그냥 열쇠만 있으시면 바로 열 수 있는 겁니다. 그냥 두 개 열 수 있는데 두 개 에너지 여유 되시면 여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계속 위로 올라가 봐야죠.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지. 별사탕은 늘 부족하네요. 이렇게 빨리빨리 눌러주고 재료를 많이 모아가지고 소원나무에서 소원을 빌어서 돈을 많이 모아주시면 됩니다. 별로 어려운 건 없죠. 음, 쿠키런은 이거인 것 같아요. 거의 뭐 하루 종일 붙잡고 있는 것 같아요. 계속 누르고 있어야지만 사이클이 계속 도니까. 우리 먹은 웨어울프 맛 쿠키도 바로 이성으로 올려주고요. 벌써 이성입니다. 이 녀석. 쓰지도 않는데. 어, 쿠키들은 제법 모았죠. 많이 모았습니다. 이제는 계속 계속해서 없는 쿠키들을 좀 빨리빨리 뽑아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랜드마크는 제법 많이 지어서 든든하네요. 이것 좀 그만 나왔으면 좋겠네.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